오케이, 가자. <laughs> 가자! 오케이, 시작합니다. 자, 일단 저그가, 저그 세 명, 저그 세 명에, 어, 토스 세 명, 저그 세 명, 토스 세 명, 테란 두 명. <laughs> 오케이. 이십오 분제예요, 여러분들. 이십오 분제. 어, 굉장히 기대되는데, 이거. 그러니까 이거 심시티를 잘해야 돼요. 어, 일단은 저그끼리 서치가 잘 됐습니다. <clears throat> 저그끼리 공격할 수도 있겠는데, 이거. 어, 하이. 좋아요, 좋아요. 자, 일곱 시는 가스가 빠른, 빨리 올라갔네. 무슨 전략이 있을 수 있겠죠? 자, 테란은 이제 barrack으로 가면서 one barrack하고 바로 서치 가고 있고요. 근데 다섯 시는 서치를 안 하네. 다섯 시는 서치를 안 하고 그냥 spawning pool 올렸어요. overlord를 좀 감추면서 자기 종족을 들키지 않게끔 하기 위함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챔버? 어? 뭐지? 다섯 시 좀, 다섯 시 빨리 죽을 것 같아요. 예. 다섯 시. <laughs> 다섯 시 sunken 두 개. 다섯 시 뭐하는, 좀 희한한데? 어, 아무튼. 자, 세 시도 포지 짓고 가스 올라갔고요. 한 시는 two barrack. 열두 시도 일단은 two hatchery. 잘 생각을 해야 돼요. 이거 심시티, 저그 심시티 할 때는 hatchery를 안쪽에 짓고 sunken을 바깥쪽에 지어야 sunken을 보호할 수 있어요. 여기 있는 sunken도 깨지면, 아, hatchery도 깨지면 끝나는 거야. 요것만 끝나는 게 아니라 요것도 부셔지면 끝나요. 마찬가지로 commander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다 치자. 그럼 요 commander 깨지면 끝나는 거예요. 넥서스도 마찬가지로 여기 넥서스가 있으면 끝나는 거고. 맞아, 이거 완전히 재밌어. 이거 <laughs> 내가 플레이 해봤는데 다른 사람들이 플레이하는 걸 못 보니까, 오! 나름 지금 여기 심시티를 하면서 약간 여기를 막고 있죠. 근데 이게 잘 생각해야 돼. 양쪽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양쪽을 보, 보호할 수 있는 방어를 잘 할 수 있게끔 심시티를 잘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이러면서 zealot 들어오죠. 일곱 시가 테크는 빨라. 로보틱스가 빨라요. 자, 일단 이거 캐논 깨질 것 같고, 캐논은 깨지만, 깨지지만은 일꾼을 한번 푼 게 이득이죠.
자, zealot 계속 보내고 있습니다. 아홉 시는. 아홉 시는 일단은 테크보다는 일단 물량을 찍고 있고 하지만은 <laughs> 넥서스가 안 돌아가. <laughs> 넥서스가 안 돌아가고, 제가 말한 게 이거예요. 공방에서 하는 것처럼 이렇게 심시티를 했다가는 hatchery가 날아가서 끝나. 위험해요. 여기도 마찬가지 똑같이 이렇게 하네. 위험합니다. 여긴 뭐죠? 여기 그냥 컴퓨터인가요? <laughs> 여기 컴퓨터인데 그냥? 자, 그러면서 세 시는 굉장히 안정적으로 좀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hatchery도 뭐지? 포토 짓고 코어를 돌리는 거 보니까 dragoon을 찍을 것 같아요. dragoon도 좋아. dragoon 사업해갖고 hatchery 날리면 끝나긴 하는데 hatchery가 안쪽에 있어서 여기는 그닥 dragoon이 좋진 않습니다. 한시테란도 어 이런 거 좋아. 이렇게 심시티라는 게 제일 좋습니다. 가능한 안쪽에서 우리가 원래 테란 같은 경우 심시티도 안에서 방어하는 식으로 가면 좋죠. 근데 이 터렛 타이밍도 굉장히 좋다. fast dark를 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지금 잘 하고 있어요. 아까 바, 말했던 대로 일곱 시는 리버네. 야, 일곱 시 선수가 리버다. 리버가 오면은 걸리버도 가능하고 해서 리버도 좀 위험하죠. 타격이 있지. 자, 이거 hatchery가 만약에 이쪽에 있었으면은 <laughs> 이게 뭐냐. <laughs> 내가 당황할 거야. 이거 뭐지? 자, 어, 의외로 세 시가 여섯 시를 치네요. 세 시가 여섯 시를? 자, 열두 시하고 열한 시는 열심히 크고 있습니다. 좀 있으면 일곱 시는 리버 나올 것 같고, 어, 이런 거 좋, 좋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터렛이랑 포토는 스무 개씩밖에 안 됩니다. 터렛하고 포토는 스무 개씩만 됩니다. 스무 개씩만. 그 이상은 안 돼요. 넘으면 바로 실격이야. 어찌 보면 이분은 저그의 무한으로 짓는 거를 최대한 장점으로 살리고 있어. hatchery 하나에서. 근데 단점, hatchery가 하나로 인해서 지금 일꾼, 미네랄 캐논 일꾼이 두 마리밖에 없어. <laughs> 야, 미네랄 캐논 일꾼이 두 마리밖에 없어. 오, 여섯 시. 아, 사 킬. 여기, 어, 육 킬. 오, 십 킬. 오, 십육 킬. 야, 여섯 시 에스씨브이 여섯 마리 남았습니다. 여섯 시 피해 엄청 커.
어, 열두 시 심시티. 그렇지. 이런 식으로 sunken을 바깥쪽으로 만드는 게 제일 좋아요. 자, 일단 지금 세 시가 좀 쌈딱이네. 여기 찌르고 저기, 저기 찌르면서 계속 위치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해사랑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열한 시는 일단 lair까지 올라가고 있고, 가스로 올라가네요. 가스 엄청 많이 올라가네. 자, 일곱 시. 자, 여섯 시. 세 시는 여섯 시, 아홉 시는 일곱 시. 하지만 포토가 좀 많죠. 어, Commander. Commander. 아, 근데 안 깨질 것 같은데, Commander. 깨지나, 설마? 설마 깨져? 설마 깨져? 설마? 아, 안 깨져. <laughs> 아, 아깝다. 야, 방금 백 조금 미만이었는데. 와. 역시나 아홉 시는 일곱 시 못 밀었고, 세 시는 진짜 간당간당하게 여섯 시를 먹겠어. <laughs> 자, 그러면서 한 시랑 열두 시하고 열한 시는 아무런 공격 없이 굉장히 지금 수비적으로 잘 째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여섯 시 쪽으로 리버가 걸어서 리버 조심해야 돼요. 다섯 시는 그냥 계속 그냥, 어, 가난하게 플레이하고 있고. 자, 열한 시는 히드라 나왔습니다. 열한 시 히드라 나왔고, 야, 야, 열두 시 잘한다, 나름. 열두 시 좋은데? 잘하고 있어, 지금. 오, 열두 시 좋아요. 자, 근데 다면, 이제 여섯 시는 일꾼 피해가, 아, 또 반올. 어, 잠깐만. 한 시가 이제 세 시한테 갑니다. 이거, 머리 잘못하면 날아갈 수도 있겠다. 이쪽 먹고, 여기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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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까면 끝나거든요? 잠깐만. 아, 근데 이게 게이트 심시티가 잘 돼 있어서. 아, 근데 사업까지 됐나 보다. 아, 이러면은 <laughs> 세 시도 세 시 날아갈 것 같아요. 아, 세 시. 세 시 날아가나요? 세 시 날, 아, 세 시 머리. 아, 찌루님 안녕하세요. 아, 날아갔다. 자, 이렇게 되면은 한 시가 일 킬. 적어놔야겠다, 이거. <clears throat> 한 시 일 킬이에요. 야, 세 시 그냥 날아가 버렸어. 세 시가 아까 진짜 여섯 시 잘하면 끝낼 수 있었는데, 아, 아쉽네. 아, 세 시 끝났어. 자, 열두 시는 계속해서 펼쳐나가고 있어요. 오. 열한 시도 잘 크고 있고. 아, 근데 열한 시도 굉장히 위험한데. 자, 일단 한 시는 이곳저곳 스캔을 하고 있습니다. 한 시는 이곳저곳을 스캔하면서 플레이하고 있어요.
다섯 시는 계속 그냥 one hatchery로 그냥 방어만, 방어만 하고 있죠. 근데 이건 그냥 battlecruiser 보내갖고 그냥 <laughs> 야마토 쓰면 날아갈 것 같은데 이거 핵 쓰거나. 자, 다시 한번 일곱 시는 계속 리버로, 아, 이제 탱크 나와서 리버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효과가 없죠. 자, 아홉 시는 only dragoon 위주로 가면서 혹시나 모를 이제 뮤탈이 올 수 있으니까 corsair가 한 네 마리 정도 뽑혀 있습니다. 지금 가장 물량이 많은 거는 한 시, 한 시 테란이 백사십팔. 그 다음에 물량이 많은 데가 아홉 시죠. 아홉 시가 그 다음에 물량을 많아요. 아, 근데 열두 시 좀, 여섯 시 좀 가난하게 플레이할 수밖에 없다. 아, 이제 슬슬 한 시가 열두 시 쪼이기 하고 있고요. 자, 이거. 자, 지금 한 시가 열두 시를 공격함으로써 지금 여기 자, 자, 속업 완료됐고, 자, 과연, 아! 아, 위치 내린 곳이 안 좋아요. 내린 위치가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자, 일곱 시도 나름 계속 싸워주고 있어요. <clears throat> 다행히 two 셔틀이고 잘못 내려갔고 한 시가 큰 피해를 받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 시가 열두 시를 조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자, 럴커를 전진하지만은 vessel이 있어갖고 테란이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먹고 hatchery 일 점 사면 끝나거든요. 아, 근데 탈 나왔어요, 뮤탈. 뮤탈 타이밍 좋고. 자, 여기도 센터 나오고 있고요. 여기 sunken 라인만 제거하고 조금만 다 가면은, 아, 탱크. 아! 아, 이건 좀 너무 무리인가, 무리가 아닌가. 오, 여보. 갑자기 뭐야, 열두 시. 와, 갑자기 한 시랑 아홉 시가 둘 다 같이 열두 시를 공격하네? 어. 어, 이렇게 되면 또 몰라요. 자, 지금 열두 시가 굉장히 잘 맞고 있는데, 양쪽으로 이렇게 공, 이렇게 공격이 오네. 일로 안 가고, 일로 안 가고.
자, 계속해서 라인 긋고 있고요. 자, 이리디 한방. 아, vessel 날아가면 안 되는데. 아, 날아가도 되겠다. 어차피 럴커가 없네. 자, 이러면서 열한 시가 아홉 시를 또 공격을 하러 가요. 한 시는 열두 시, 열한 시는 자, 드랍인가요? 아, 근데 드랍이, 아, 야, 대비 다 해놨네. 와. 야, 뭐야. 그냥 녹아버렸어. 그냥 녹아버렸죠. 자, 여섯 시는 지금 핵 준비하고 있대. 자, 여섯 시 핵 준비하고 있고, 다섯 시는 이제 리버로 다 끝날 것 같아요. 예. 아, 이거 여기서 녹아버리네. 자, 이제 이렇게 되면은 hatchery가 사정거리 안에 들어왔고, 이 뮤탈 다 녹아버리면은 hatchery 부셔집니다. 자, 마린도 의외로 많고 뮤탈 녹을 것 같아요. 아, 레이스네. 어, 갑자기 가쁜 레이스. 자, hatchery 날라가면은 hatchery 피 오백이십칠. 아, 열두 시 끝날 것 같아요. 열두 시. 아, 지금 한 시가 이 킬이에요. 한 시 이 킬. 한 시가 세 시 죽이고 열두 시 죽이고. 솔직히 이게 맞기는 해. 자기 주변에 있는 옆집을 공격을 하는 게 좋긴 좋습니다. 옆집을 미리 공격을 해놓고 점차 점차 넓혀가는 게 제일 좋은데, 어, 굉장히 무서워요. 인구수 백구십일, 아홉 시랑 한 시랑 인구수 똑같습니다. 자, 이거 드랍도 좋지만은 차라리 그냥 가디언을 가는 것도 좋긴 좋거든요. 가디언. 드랍은 지금 안에 핫템이 잘 배치가 되어 있어갖고, 어, 이거 물량이 좀 많긴 한데 <clears throat> 다섯 시 계속 그냥 어, 원네요. <laughs> 방어만 하는데? 어, 방어만 하네요. 자, 이거 조금 조금씩 밀면은 여기까지는 밀리긴 하겠다. 근데 안에 리버가 있는데 High Templar 너무 많죠? 밀리진 않을 것 같아요. 이거 아 밀리 아 밀리겠는데? 밀리겠다. 밀릴 수도 있겠다. 자, 아, 아, 한 번 더. 아, 근데 계속 그것만 보내면 안 되죠. 같이 보내면서 그렇죠. 어. 자, 이러면서 한 시는 열한 시 쪽으로 다시 갑니다. 자, 열한 시 이거 그냥 뚫릴 것 같은데 열한 시 방어가 그렇게 튼튼하지가 않아요. 아, 근데 이 업 업그레이드 다 잘했다. 아, 좋아요. 자, 일곱 시 밀리고 있고, 이거 어째 그림이 여-, 이거 한 시랑 아홉 시 싸움일 것 같은데? 이거 한 게임 하고 다음 판은 가스 없는 빨무 할 거예요. 가스 없는 빨무도 똑같이 룰 바-, 조금 바꿔서 진행할 겁니다. 그거 하고 할 것 같아요. 그거 하고 일단은 보고. 자, 일곱 시도 밀리고 있고, 자, 일곱 시 이 정도 밀려서 이제 hatchery, 아, hatchery다. 넥서스, 어? 야, 한 시 삼 킬. 한 시 삼 킬. 와우. 자, 이거 일 점 사 하면, 넥서스 일 점 사 하면 아홉 시 일 킬이거든요. 아, 아홉 시 일 킬. 아홉 시는 일 킬 당했고. 자, 여섯 시는 핵 개발하고 있어요, 여섯 시. 근데 여섯 시도 이거 물량 그냥 오면, 어, 잠깐만. 어, 그냥 보내네요. 왜 보냈지? 아, bionic 병력 보내, 버리고 메카닉으로 전환하기 위해서 체크할까 그냥 bionic 보낸 것 같아요. 여섯 시도 그냥 가면 끝나는 분위기라서 아까 말씀드렸죠. 이거 이십오 분제예요. 이제 십 분 남았습니다. 근데 밤, 아! 아, 맞네. 내가 다섯 시가, 다섯 시가 최후 생존을 하기 위해서 이런 방법을 쓸 수도 있기는 해. 근데, 아, 내 탱크가 계속 쪼여오면은 이거 모르거든요. 이거 십 분 동안 버틸 수 있을까? 어, 어디 핵 갔다.
Nuclear launch detected.
어, 어디에서 지금 핵 발사됐거든요? 어디죠? 아, 여기다. 자, 여섯 시 밀릴 것 같은데 죽기 전에 핵 한 방이라도 쏘자. <laughs> 약간 이런 마인드인데? 아, 몇 마리 안 맞았어요. 여섯 시도 끝나고, 야, 또 한 시는 또 여섯 시, 아홉 시 공격하죠. 아홉 시가 여섯 시를 공격하는 사이에 한 시는 아홉 시 공격을 또 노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또 다섯 시는 또 살아남게 되네요. 자, 여섯 시 끝날 것 같고, 여섯 시가 끝남과 동시에 아홉 시도 끝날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위에 포토가 없어. 포토가 많이 없어요. 자, 여섯 시 끝났고, 자, 아홉 시가 이 킬 했어요. 아홉 시가 이 킬로 했는데, 아, 한 시가 아홉 시를 날림으로써 현재까지는 최다kill이 한 시입니다. 한 시가 최다kill. 게임 시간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야, 이렇게 보면 한 시가 진짜 다 갖고 가겠는데? 치킨하고 피자, 치킨하고 햄버거. 근데 반면 최후 생존을 다섯 시 가게 되면은 최후 생존은 다섯 시가 갖고 가고 최다kill은 한 시가 갖고 가게 됩니다. 다섯 시가 나름 그런 큰 그림을 그린 거야. 아, 모르겠고 그냥 <laughs> 겁나 지으면서 시간만 끌자 이 생각 할 수도 있어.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십오 분 전에 밀리지 않을까. 탱크가 굉장히 많거든요. 아, 과연 버틸 수 있을까요? 시간 끌 수 있을까요?
아, 근데 탱크가 이미 이업이 되어 있는 상태라서 이거 금방 밀리거든요. 아, 밀리고 있어요. 이제 탱크 진짜 많다. 탱크 너무 많아요. 야, 여기 벌써 지금 두 줄 그냥 세 줄까지 그냥, 그냥 밀렸죠. 아, 세 줄, 세 줄까지 그냥 밀렸는데, 야, 이거 그냥 한 시간 그냥 갖고 가버리네. 아, 끝났습니다. 한 시가 오 킬 하고 최다kill에 최후 생존. <clears throat> 아, 끝났습니다. 한 시간 다 먹었네. 한 시간 다 먹었어. 아, 우리 김지영님 반갑습니다. 야, 한 시간 잘한다.